안녕하세요. 세계 곳곳을 누비며 소식을 전해드리는 현지 특파원 TV입니다. 오늘은 한국이 정치 안정도 평가에서 세계 1위를 하여 외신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19일 미국 워싱턴 현지 시각으로 오후 6시 유엔에서 주관하는 각국의 정치, 외교, 환경, 군사, 학문 등 7개 부문 평가들 중에서 한국이 미국과 일본을 2위로 따돌리며 정치와 외교 부문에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미국은 군사와 학문 분야를, 프랑스는 문화 분야에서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 이에 중국과 일본이 반발하며 유엔 상임이사국인 중국은 북한의 미사일 안보 문제를 제기하고 일본은 독도 문제로 시비를 걸었지만 미국과 유럽 국가 등 서방 국가들의 지지와 문재인 대통령에 이은 윤석열 대통령의 최근 외교적으로 안정적인 행보로 높은 외교력과 정치력을 인정받아 각 부문에서 세계 1위를 달성했습니다.
한국은 모범 국가이고 세계 평화를 지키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6.25 전쟁에 참전한 우리 미군들의 피가 전혀 후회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시켜 주었습니다.
일본도 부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두 분야에서 세계 정상에 섰습니다. 본받을 만하고 부럽습니다. 작년에 1인당 GDP가 한국이 일본을 넘어서면서 이런 결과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풍석의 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저희도 분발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중국은 환경 분야에서 유엔 국가들 중 최하위 성적이라는 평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혹독한 평가에 따른 개선 시정까지 요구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런 평가를 받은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의 신청하겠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단기간 빠른 성장을 하여 잠재력에 저평가된 부분이 있다고 평가하며 1등을 한 데에는 그만큼 저력이 있는 국가라고 말합니다.
한국은 북한의 미사일 도발에도 훌륭하게 균형 있는 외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his is really about one question, which is easy these days, but not so easy to answer.
반도체, 컴퓨터, 인터넷, 자동차, 조선업 분야에서 모범을 보여주었고 문재인 대통령의 대통합 이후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독점 수주가 그 정점을 찍게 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What should be the role of money and markets in our society? Today, there are fewer and fewer things that money can't buy. If you're sentenced to jail in Santa Barbara, for example, you can buy, if you have the money.
이번 UN안보리에서 나타난 한국의 지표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됩니다.